예, 또 시작하겠습니다.
42분.
아까 연이어서 조금 전에 그걸 요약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주권당 창준위 신청을 하고 나서 창준위 신청 이유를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딴 것이 아닙니다. 18대 대선 선거무효 소송 사건에 대한 대법원 기피와 검찰 수사 기피에 의한 불법 행위를 5천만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진실을 국민들한테 알려서 검찰과 법원을 바꿔야 된다. 안 바꾸면은 이 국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러면 행동 방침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니까 우선 여러분들이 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 자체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몰랐습니다. 알고 보니까 18대 대선이 선거법 수십 개 조항을 위반하고, 그 다음에 18대 대선은 2등짜리를 1등으로 만든 대선이었더라고요. 그런데도 2등짜리가 대통령 행세, 당선인 행세를 4년 4개월을 했는데, 18대 대선이 일어나고 나서 부정선거인 것을 확신한 여기 한영수 대표하고 김필원 대표가 사람들을 끌어 모아가지고 10,000명 넘게 했는데, 그때 당시 2,100명 정도가 했다가 나중에 추가로 모집을 해서 선거소송인단 했는데 6,644명이 18대 대통령이 불법 가짜다, 위법 범죄한 불법 가짜다, 그것을 선관위 공문서로 입증해가지고 그 다음에 위법 사실관계, 어떤 자가 어떻게 데이터 바꿔치기 했고 어떤 경로로 해서 어떤 방법으로 대통령을 바꿔쳤느냐, 당연히 이것은 선거무효 아니냐, 그것을 한영수 대표가 법적 조치를 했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최근에 간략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김필원 대표고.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이 저와 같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줄 알고 제가 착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신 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더 쉽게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선거법이 어떤 법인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선거법은요, 적법 절차에 하는 법입니다. 적법 절차는 뭐가 하면 이게 영미법 형식인데요. 영국이나 미국에서 발전한 형식입니다. 너무나 <clears throat> 법을 안 지키고 개판이니까 절차를 딱 만들어놨습니다. 그 절차를 거치면은 바르게 가도록 그런 법이 선거법입니다. 선거법의 원칙이 전부 어디서 나왔느냐?
영국에서 나왔습니다. 창간의 원칙, 선거 자유의 원칙, 이게 나왔습니다. 그 원칙에 의해서 하는 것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적법 절차 원칙을 모르고 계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은 선거법의 절차를 두었는데 그 절차를 위반하면 그건 이거저거 보지 않고 무효입니다. 이제 18대 대선도 어떻게 되냐면 그 절차를 위반을 많이 안 했습니까? 그 개표 방송하면서 완전히 불법 데이터, 없는 데이터를 막 국민한테 내보내는 불법 행위. 이런 것이 있으면은 바로 선거가 무효돼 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지요? 박근혜가 표가 많고 문재인이 표가 많고 이 따지는 것이 아니고 그 절차를 위반하면 이거저거 볼 필요 없다. 옛날 판결문 보면은 무효다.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이 279개 조항이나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만 위반해도 끝나는 거 아니야?
예, 예. 예, 끝납니다.
선거 무효 아닙니까?
예, 끝납니다. 이제 절차상 위반하면 다 끝납니다.
그런데 예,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선거는 선거 무효다.
예,
이 말은 검찰이 수사도 검찰 청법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이 어떤 입법을 해도 입법 절차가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모든 행정이 법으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국가기관이 헌법에 의해서 정해지고 법률에 의해서 정해진 국가기관 종사자가 관계조항을 위반하면은 그것은 범죄 행위예요.
범정이죠.
즉 선관위가 데이터 바꿔치기 개표 조작을 한 대선이 18대 대선이에요.
예, 예.
그것은 이명박이라는 자가 자기 5년간 개판 정치를 후임에 박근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는 뭐 다른 자기 마음에 드는 뭐 안철수를 만든다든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조작을 했습니다. 그것을 다 찾아냈어요.
예, 우리 소송인단 그 민경석 팀에서 몇 개월 동안 고생하셔가지고 그 진짜 어려운 고생을 하셔서 다 찾아냈습니다.
그 찾아낸 것은 뭐냐면은 이거예요.
예.
중앙선관위가 방송사에다가 편하게 방송 데이터를 보내기 위해서는 100개 투표구, 그러니까 투표함 100개 단위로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방송사에다가 한꺼번에 딱 보내면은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2009년도더라고요. 그것을 2012년 12월 18일자로 조작을 했는데 박근혜 51.6%를 조작을 해가지고 임차 서버 29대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박근혜가 만약에 선거에서 진다고 나오는 출구조사가 나올 경우 그놈을 보내면 끝나는 거예요. 그걸 보내는 것이 끝나는데 실질적으로 출구조사에서 박근혜가 이기는 걸로 나온다면은 이미 조작해놓은 임차 서버에 있는 가짜 데이터 51.6%는 그냥 제껴두면 끝나는 거거든요. 보아하니 그때 당시 YTN이나 뭐 18개 출구조사 기관이 모두 박근혜가 지고 문재인이 평균 4%를 이겼어요. 근데 이것을 알고 방송 3사에다는 박근혜 51.1, 문재인 48.9라고 해서 조작 출구조사를 딱 해놓고 임차 서버에 있는 데이터를 돌려버린 겁니다. 이런 개 같은 경우를 우리는 정확하게 다 찾아냈어요.
다 찾아냈지.
어떤 놈이 그 조작을 했고 누가 이것을 돌렸고 어떻게 명령했다는 거 다 찾아내가지고 공직선거법 187조 말고 수십 개 조항을 위반한 것을 적시해서 여기 한영수 대표고 김필원 대표가 소장을 만들어가지고 대법원에 제출했더니 대법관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큰일 났다.
예. 예.
어떻게 대통령을 바꿔치기까지 하는 대선이 나올 수 있느냐. 그렇게 합니까? 이것을 묻어버린 거예요. 그것을 책자를 만드는 것이 부정선거 백서라는 책자고, 부정선거 백서를 국회의원 300명한테 돌린 것이 저나 그 다음에 한영수 대표나 최성년 사무차장이나 김필원 대표입니다. 국회의원들이 그것을 읽어보고 난리가 났어요. 큰일 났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덮자 이거야. 이놈의 <laughs> 국회의원들이 만든 공직선거법을 위반하고 대통령도 바꿔치기 한 18대 대선을 덮자 이거예요. 그러면서 박근혜가 대통령이 갖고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하면서 문재인이 90도 각도로 박근혜를 대통령 인정하더라고요. 이런 나라가 현재 5년, 6년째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자. 5천만 국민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이들한테 뭐 대통령이건 법관이건 판사건 대법관이건 검찰이건 경찰이건 뭐 국정원이건 우리가 모두 우리 5천만 원 세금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이고 그 권한을 이임을 했는데 그 이임 받은 인간들이 자기가 해당하는 법을 국정원은 국정원법 위반하고 검찰은 검찰청법, 공무원법, 그 다음에 형사소송법을 위반하고 있고 재판관인 법원은 선거소송을 안 해요. 법적인 공직선거법 225조에 의하면 180일 이내에 반드시 다른 쟁송을 제쳐놓고 하게 돼 있는데 안 하더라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이 모양 이 꼴 됐는데 이것을 해결하고자 창준위, 주권당 창준위를 만들어가지고 모든 사람들한테 당신이 주권자입니다. 5천만 국민이 주권자니까 주권자가 따지자 이거예요. 현재 문재인도 가짜고 박근혜도 가짜고 이명박도 경선 부정한 놈들이라고 경선 부정했어요. 이것을 이 한영수 대표가 잘 알더라고요. 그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2007년도 한나라당 경선에 대해서 좀.
예. 2007년도 한나라당 경선 때 제가 단속하러 나갔습니다. 단속 나갔더니 그 경선 현장에 제가 그 단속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 사람 민주당 출신, 한나라당 출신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사람이 이제 단속하면서 여러 번 보니까 또 안면이 있고 하니까 친해지는 것이죠.
아니 근데 한나라당 경선에 민주당원이 경선 참여할 수 있습니까?
예, 그래. 예, 예.
법적으로?
원래 이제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참여하면 안 되는데 참여를 하길래 제가 놀래가지고 그때 되게 놀랬습니다. 놀라가지고 그 되게 친한 그 당 간부에게 등을 두드리면서 어떻게 그 남의 당 경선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면 되느냐 하니까요. 저보고 하시는 이야기가 이래 선관위 공무원처럼 이게 순진하니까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 좀 들어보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게 뭔 소리냐고 이랬길래 이래 순진하니까 우리가 삽니다. 세상에 선관위 우리 그 한영수 씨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정치인이 있으면 그 정치인을 위해서 평생 동안 제가 살겠습니다. 그러면 내 손가락을 자르겠습니다. 그러고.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광주에서 어떤 유력한 정보, 아주 고급 정보를 아는 사람한테 들었어요.
예, 예.
들었는데 그때 당시 이명박이가 한나라당의 조직이 없기 때문에 동교동계에 가갖고 이상득을 시켜서 동교동계 가갖고 3천억 원을 동교동계 그 조직원들한테 풀어서 경선, 한나라당 경선에 참여해가지고 이명박 나를 찍어달라고 후보로.
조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나라당 당 주인이 박근혜지만은 내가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다. 그렇게 해갖고 3천억을 풀어서 이명박이가 대통령 후보가 된 거 아닙니까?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수사를 안 했어요. 그 수사를 안 한 것은 헌정 파괴 범죄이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언제라도 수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렇죠. 하여튼 제가 그때 그거를 보고 어이가 없었고 제가 멘붕이 왔습니다. 어떻게 그 정당끼리 공정 경쟁을 해가지고 국민들 위해서 이렇게 정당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이래가지고 저 사실 당분간 멘붕이 왔는 상태에서 나중에 그 결과를 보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2000표를 앞서가 있고 박근혜가 당원 경선에서 500을 앞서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1500표 차이로 그 이명박 후보가 이제 경선에 이제 돼가지고 예,
2000표 앞섰잖아요. 2000표. 박근혜는 당원에서는 500표 앞서고 1500표. 그것을 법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경선을 부정하면은 예를 들어서 경선도 공직선거법 틀 안에 있는데 경선을 부정한 자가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반장선거를 했는데 저 2등짜리가 다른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자기가 1등 됐다. 그건 불법이에요. 그건 당선 무효가 되는 거고, 아니 예를 들어서 후보 당선 무효가 되는 거죠. 그것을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어요. 이명박이가 5년 동안 얼마나 헤쳐먹었어요. 박근혜 가짜 대통령도 만들고.
아니, 이명박도 똑같이 그 전자개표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먼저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그건 법적으로, 예, 법적으로 무효죠. 그 선거도 무효지만은 사실관계가 경선 부정한 놈은 공직에 출마할 수가 없어요.
예, 무효. 예.
왜냐하면 경선 부정한 놈이 어떻게 대통령 후보가 되냐 이거요. 그건 문재인도 똑같아요. 문재인도 경선 부정을 우리가 입증했습니다. 근데 문재인이 아무 말도 못해요 지금 이거 갖고.
이제 나중에 드루킹 수사할 적에 한번 봅시다. 드루킹 그 수사를 철저히 하면은 다 드러납니다.
절대 안 나와요. 난 내가 볼 때 안 나옵니다.
예, 다 드러나는데 만약에 드루킹이 적당하게 버무리 보면은 다음 정권을 누가 잡을지 모르지만 그거를 치고 나오면은 예, 또 재밌는 그 정치적인 사건이 벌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예요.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고 그것을 위반한 모든 행정은 범죄 행위예요. 특히 선거는 선거 내란이라고. 내란, 그냥 2등 표심 있는 것을 1등으로 바꾼 더불어민주당 ARS 경선 조작도 어마어마한 범죄고 선거 내란이에요.
아, 그렇죠. 완전히
이것을 저희들은 다 확보해놨고 자료도 있고 증거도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놨어요.
예, 예, 예.
문재인 얘네들이 절대 우리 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법을 말하니까. 위법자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가 될 수가 없어요. 지금 행정대표도 없고 이명박도 불법이고 박근혜도 불법이니까 이것을 되살리기 위해서 주권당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알리고, 사실은 우리가 정권 잡으면 1년 이내에 대한민국을 웃고 사는 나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 지금 우리 제목가 약간 벗어났는데 요번 지방선거 결과 보셨지요?
정말로.
전번에 방송했습니다. 예, 새누리당 이제 예, 하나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새누리당 다 죽었어요. 이제 끝났어. 예.
없어졌으니까 이제 민주당이 82% 요번에 당선됐습니다. 이것은 선거혁명입니다. 그 실제로 그 뭡니까 그 촛불에 나온 시민들에 의한 각성된 그런 표였습니다. 표는 표였고, 그 요번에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변동이 왔습니다. 그 민주당이 이제 차례입니다. 민주당이 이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가면은 또 민주당이 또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 주권당을 만들어서 국민이 스마트폰으로 정치할 수 있는 정당을 만들어 보자는 게 그게 뭡니까? 곧 아주 민주적인 정당을 만들어서 제대로 가자는 것입니다.
예, 이제 지금 종료를 다시 15분이 됐기 때문에 다음에 또 이제 한 15분 후에 저희가 주권당으로 어떻게 활동할 것인가를 설명해, 이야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